혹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뒷목이 뻐근하고 온몸이 무겁게 가라앉는 느낌을 받으시나요? 어쩌면 자리에서 벌떡 일어설 때 눈앞이 잠시 번쩍하고 도는 경험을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의 뇌혈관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팔 년간 뇌혈관 질환을 연구해온 전문가 최영호입니다. 대학병원 응급실에서 수천 명의 뇌졸중 환자를 만났고 수술대에 올렸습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이 무서운 질병이 여러분의 소중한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기 전에 아침 일 시간의 작은 습관으로 그 비극을 막을 수 있다는 희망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통계를 보면 하루 뇌졸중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오전 여섯 시부터 열 시 사이에 발생합니다. 왜 하필 이 시간이 가장 위험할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가장 평범하다고 여겼던 아침 습관이 사실은 여러분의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면 여러분의 아침 루틴이 완전히 바뀌고 뇌졸중 공포에서 벗어나 활력 넘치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깊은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제 진료실에 칠십이 세의 강민호님이 오셨을 때의 일입니다. 강민호님은 홀로 사는 분이셨고 아침 루틴이 확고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알람이 울리면 잠결에 눈을 비비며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그 뒤로 화장실에 달려가서 급하게 소변을 보시고 부엌으로 가서 일단 진하게 내린 블랙커피부터 한 잔 들이켜셨죠. 커피 향을 맡아야 정신이 든다라고 하셨어요. 그 진한 커피의 쌉싸름한 냄새가 강민호님의 하루를 여는 신호였습니다. 아침 식사는 늘 생략하셨습니다. 나이가 드니 아침엔 입맛이 없다라고요. 그렇게 약 오 년을 보내셨습니다. 고혈압과 당뇨약은 꾸준히 드셨지만 생활 습관은 단 하나도 바꾸지 않으셨어요. 의사가 아침 식사를 권할 때마다 귀찮아서요. 운동을 권하면 무릎이 시큰거려서요라고만 하셨습니다. 약만 먹으면 괜찮다고 굳게 믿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는 순간 오른쪽 팔에 갑자기 힘이 훅 하고 풀렸습니다. 마치 팔에 달린 무거운 추가 아래로 뚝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시야가 빙글빙글 돌면서 웅마이너스하는 이명소리가 귀를 때렸고 강민호님은 그대로 딱딱한 마룻바닥에 쿵 하고 쓰러지셨습니다. 이웃 주민이 문 밖으로 새어나오는 낮은 신음소리를 듣고 일일구에 신고해 주셨습니다. 다행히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도착했지만 엠알아이를 찍어보니 이미 경미한 뇌경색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뇌 속에 작은 경색 흔적들이 여러 개 보였죠. 이미 몇 번의 무증상 뇌경색을 겪으셨던 겁니다. 그저 피곤해서 온 거라고 치부했던 아침 두통이나 순간적인 어지러움, 그게 다 경고 신호였던 겁니다.
강민호님은 병실 침대에 누워 힘없는 눈빛으로 천장만 바라보셨습니다. 침대 시트에서는 소독약과 함께 자신의 몸에서 나는 묘한 냄새가 섞여 올라왔다고 했습니다. 왼쪽 입꼬리가 미세하게 처져 있었고 물 이라는 단어조차도 으, 으, 하는 떨리는 소리로 겨우 나오셨습니다. 그때 강민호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후회된다고 진작 알았더라면 아침 습관만 바꿨더라도 이렇게 서러운 신세가 되지 않았을 텐데 하고요. 퇴원 후 저는 강민호님께 일곱 가지 아침 습관을 종이에 적어 자세히 설명해드렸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칠십 대인 내가 뭘 바꿀 수 있겠냐고요. 하지만 제가 설명해드린 급격한 혈압 상승의 위험과 끈적해진 혈액이 혈전을 만드는 과정을 듣고는 눈빛이 달라지셨습니다. 강민호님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겠다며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그리고 세 개월 후 외래 진료실에서 다시 만난 강민호님은 완전히 다른 분이셨습니다. 얼굴에 혈색이 돌고 목소리에는 힘이 생겼습니다. 그 특유의 무기력한 표정은 사라지고 활력이 넘치셨죠. 혈압 수치를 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예전엔 일만 오천오백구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오가던 수치가 이제는 일만 삼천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로 떨어졌습니다. 의사로서 저도 깜짝 놀랄만한 변화였습니다. 강민호님은 매일 아침 천천히 일어나 물 한 잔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토마토 달걀 요리를 꼭 챙겨 드신다고 했습니다. 박사님, 아침을 챙겨 먹으니 속이 든든하고 불안감이 사라졌어요. 몸이 가벼워져서 동네 한 바퀴 걷는 것도 즐거워졌습니다. 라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강민호님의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이렇게 큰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무기력함과 불안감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아침에 알람이 울리면 벌떡 일어나시나요? 이게 가장 위험한 행동입니다. 잠에서 깬 직후가 우리 몸의 혈압이 가장 급격히 치솟는 시간이거든요. 이걸 모닝 서지 모닝 서지라고 부릅니다. 혈관 파열이나 막힘이 가장 흔하게 일어나는 시간대입니다. 일본의 대규모 연구 결과를 보면 기상 후 수축기 혈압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인 사람은 백삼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미만인 사람보다 뇌졸중 발생 위험이 무려 육 배나 높았습니다. 육 배. 엄청난 차이죠. 왜 이렇게 될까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부교감 신경 우세 상태, 즉 휴식 모드입니다. 혈압도 낮고 심박수도 느리고 혈관도 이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교감신경이 급격히 활성화됩니다. 몸이 비상사태, 전투 모드로 돌입하는 거죠. 심장이 쿵쾅쿵쾅 더 세게 뛰고 혈관은 급격히 수축하며 혈압이 확 올라갑니다. 평소 건강한 분들도 혈압이 이천삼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상승합니다. 그런데 고혈압이나 동맥경화가 있는 분들은 이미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져 탄력이 없습니다.
이런 혈관은 갑작스러운 압력 상승을 견디지 못합니다. 뇌혈관이 터지거나 뇌출혈 막히는 뇌경색 사태가 발생합니다. 이게 바로 뇌졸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알람을 끄고 나서도 침대에 그대로 누워 계세요. 급할 것 없습니다. 단 일 분이면 됩니다. 누운 상태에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끼세요. 그 다음 입으로 길게 후하고 내쉬세요. 날숨은 들숨보다 이 초 정도 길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숨 사 초, 날숨 육 초 정도요. 이걸 삼 회에서 오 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 복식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서 마음을 안정시키고 혈압이 서서히 올라가도록 도와줍니다. 호흡을 마쳤으면 이제 기지개를 켜세요. 팔을 머리 위로 쭉 뻗고 발끝까지 힘을 주어 온몸을 길게 늘이세요. 다섯 초 정도 유지하다가 힘을 쫙 빼세요. 온몸 구석구석에 혈액이 천천히 돌기 시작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걸 두세 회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몸을 옆으로 돌리세요. 편한 쪽으로 돌려 아래쪽 팔로 바닥을 짚고 아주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앉으세요. 이 과정 전체가 단 일 분 삼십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짧은 시간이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켜줄 것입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알람 소리가 들리자마자 전투적으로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너무 급하게 일어나서 후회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자는 동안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수분을 잃습니다. 호흡과 땀으로 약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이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몸속 혈액은 마치 끈적끈적한 꿀물처럼 변해 있습니다. 의학 용어로 혈액점도 증가라고 합니다. 끈적한 피는 혈관 속을 부드럽게 흐르지 못하고 혈액순환 속도가 느려집니다. 심장은 이 끈적한 피를 온몸으로 보내기 위해 더 강하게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심장이 헉, 헉거리며 힘들어할수록 혈압은 더욱 올라갑니다. 더 큰 문제는 바로 혈전입니다. 끈적한 혈액은 쉽게 뭉쳐서 피떡을 만듭니다. 이 피떡이 뇌혈관을 막으면 뇌경색이 되는 겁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혈액이 더 끈적해지기 때문에 아침에 물 한 잔은 생명수와 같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한창 수술이 많고 잠이 부족했던 사십 대 후반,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떴는데 머리가 띵하고 맑아지지 않고 온종일 몸이 무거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혈압을 재보니 평소보다 수치가 높게 나오더군요. 그때 제가 아침에 물 대신 커피부터 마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뒤로 저는 아침 첫 음료를 미지근한 물로 바꾸었고 그날부터 머리가 맑아지고 몸의 컨디션이 확연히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합니다. 오히려 몸속 수분을 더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아침 첫 음료는 반드시 물이어야 합니다. 커피는 물 마시고 삼십 분 후에 드세요. 어떤 물을 마셔야 할까요? 바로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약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에 손을 대봤을 때 약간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온도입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위를 자극하고 심장에도 갑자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양은 이백 밀리리터, 종이컵 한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벌컥벌컥 마시지 마세요. 천천히 입에 머금듯이 오 분 정도에 걸쳐 나누어 마시는 것이 혈액과 장기에 부담을 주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침에 물 대신 다른 음료를 먼저 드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다음 내용은 화장실에서 발생하기 쉬운 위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물 한 잔을 마셨다면 이제 화장실에 가세요. 잠자는 동안 방광에는 소변이 가득 차 있습니다. 소변을 오래 참으면 복부 압력이 올라갑니다. 배에 힘이 들어가면서 혈압도 따라 올라갑니다. 특히 배변할 때 힘주기는 뇌졸중을 부르는 가장 위험한 행동 중 하나입니다. 칠십오 세의 윤상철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평소 변비가 심했던 분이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겨우 대변을 보셨는데 화장실에 갈 때마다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를 정도로 힘을 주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아침 화장실에서 변을 보시다가 갑자기 머리가 꽝 하고 깨지는 듯한 극심한 통증을 느끼더니 그대로 정신을 잃으셨습니다. 다행히 부인이 이상한 소리를 듣고 백십구를 불렀습니다. 검사 결과 뇌출혈이었습니다. 힘을 주면서 순간적으로 혈압이 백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치솟았고 약했던 뇌혈관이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진 겁니다. 수술 후 목숨은 건지셨지만 오른쪽 팔다리에 마비가 왔습니다. 이런 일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화장실은 뇌졸중 발병 위험이 높은 장소 중 하나입니다. 소변은 삼 분 이내에 편안하게 보세요. 절대 힘주지 마세요. 대변을 볼 때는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변기에 편안하게 앉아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시간이 걸려도 괜찮습니다. 힘을 주지 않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 만약 변비가 심하시다면 물을 충분히 마시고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식이섬유가 풍부한 아침 식단을 꼭 드셔야 합니다. 딱딱한 변이 나올 때 그 순간의 고통과 압력은 정말 무섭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배변 때문에 힘들어 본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내용은 뇌졸중 예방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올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오늘 할 일 걱정거리 이달의 카드값 등등 스트레스에 시달리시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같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박수를 높여 혈압을 올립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명상은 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하루 십 분씩 팔 주간 명상을 한 그룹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가 적은 것 같지만 뇌졸중 위험을 십 퍼센트 이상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떻게 명상을 하면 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세요. 등을 곧게 펴고 어깨는 편안하게 내리세요. 눈을 감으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오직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숨이 코끝으로 들어오는 감각, 가슴이 확장되는 느낌, 배가 올라갔다 내려가는 움직임. 이 감각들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잡생각이 떠오르는 건 당연합니다. 그때 그 생각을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마세요. 그냥 구름이 흘러가듯 바라보세요. 아, 지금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기만 하세요. 그러고 나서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돌려주세요. 처음에는 일 분부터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아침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투자하세요. 명상을 하고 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혈압이 안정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혹시 명상을 시도해 본 적 있으신가요? 어떤 느낌이었는지 댓글에 남겨보세요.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다음 내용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킵니다. 뇌졸중 환자의 약 팔십 퍼센트에게 고혈압이 있습니다. 고혈압은 정상인보다 뇌졸중 위험을 사 배에서 오 배 높입니다. 그런데 고혈압은 증상이 없습니다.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러운 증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대부분 아무 증상 없이 서서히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릅니다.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지내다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쓰러지고 나서야 고혈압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혈압을 재야 합니다. 매일 아침 혈압을 재는 것이 뇌졸중 예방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특히 아침 혈압이 하루 중 가장 높고 아침 혈압이 높으면 뇌졸중 위험도 높기 때문에 아침 혈압 측정이 필수입니다. 명상을 마친 후 몸이 안정된 상태에서 혈압을 재세요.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세요. 등을 기대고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붙이고 다리를 꼬지 마세요. 팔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아 팔꿈치가 심장 높이와 같아야 합니다. 혈압 커프를 팔뚝에 감고 측정 전 오 분 정도는 조용히 앉아 계세요. 말도 하지 마시고 움직이지도 마세요. 첫 번째 측정을 하고 이 분 정도 기다렸다가 두 번째 측정을 합니다. 두 번째 값이 더 정확합니다. 이 두 번째 측정값을 수첩이나 스마트폰에 간단히 기록하세요. 날짜, 시간, 수축기 혈압, 이완기 혈압을 적으시면 됩니다. 가정 혈압 기준으로 일만 삼천오백팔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이 반복되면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혈압을 관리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건강관리의 시작입니다. 혹시 매일 혈압을 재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다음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는 생활 속 실천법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졸중 위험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아침 팔 시에서 십일 시 사이에 활동량이 높은 그룹에서 뇌졸중 위험이 십칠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아침 운동이 효과적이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과격한 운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아침부터 땀을 뻘뻘 흘리며 동네 한 바퀴를 뛰거나 무거운 아령을 드는 분들이 계시죠? 갑작스럽고 격한 운동은 혈압을 급상승시켜 심장과 뇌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실제로 갑작스러운 격한 신체 활동 후 일 시간 이내에 뇌졸중이 촉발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또한 날씨가 추운 겨울 아침 야외 운동도 피하세요. 추위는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 혈압을 올립니다. 가장 좋은 것은 실내에서 하는 가벼운 맨손 체조나 스트레칭입니다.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앉은 상태에서 목 돌리기부터 시작하세요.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정면으로 돌아오고 그 다음 왼쪽으로 돌렸다가 돌아옵니다. 갑자기 확 돌리면 어지러울 수 있으니 부드럽게 돌리세요. 목 근육이 풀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개선됩니다. 그 다음은 어깨 운동입니다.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끌어올렸다가 후하고 숨을 내쉬며 어깨를 툭 내립니다. 이걸 다섯 회 정도 반복하세요. 뭉쳤던 어깨 근육이 풀리면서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바닥과 발바닥 마사지입니다. 한쪽 손으로 다른 쪽 손바닥을 꾹꾹 눌러 지압해주고 발바닥도 엄지손가락으로 구석구석 눌러주세요. 우리 몸의 모든 신경이 집중된 곳이 손과 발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팔. 아침 식사 혈관을 망가뜨리는 음식 vs 살리는 음식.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습관이 혈압, 혈당, 혈전을 동시에 관리하는 핵심 비밀입니다. 아침 식사는 뇌졸중 예방에 있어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습관입니다. 요즘 간헐적 단식이 유행하면서 아침을 거르는 분들이 많으신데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은 아침을 거르면 안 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아침 식사를 거르는 사람의 뇌졸중 발병 위험이 삼 배 이상 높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아침을 거르면 공복 상태가 길어져 혈당과 혈압이 불안정해지기 때문입니다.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는 변동이 일어나면 혈관 내벽에 염증이 생기고 혈관이 손상됩니다. 또한 공복이 길어지면 혈액이 더 끈적해져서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문제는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해로운 음식을 먹으면 오히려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피해야 할 해로운 아침 음식입니다. 첫째, 가공육, 베이컨, 소시지, 햄 같은 음식들입니다. 나트륨과 포화지방 덩어리로 아침부터 이런 걸 먹으면 혈압이 확 올라갑니다. 둘째, 짜게 절인 음식 젓갈, 장아찌 같은 우리나라 전통 반찬은 나트륨이 너무 많습니다. 젓갈 한 숟가락에 나트륨이 천 밀리그램 이상 들어있습니다. 혈압 관리에 치명적입니다. 셋째, 정제 탄수화물 흰 식빵, 흰밥, 국수, 떡 같은 음식들은 섬유질이 제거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마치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요. 넷째, 설탕이나 과당이 많은 음식 시판되는 과일 주스, 달달한 빵, 가당 시리얼 같은 음식들입니다.
아침부터 설탕을 드시면 혈관이 비명을 지릅니다. 뇌혈관 살리는 아침 식사 황금 원칙. 첫 번째 원칙은 건강한 탄수화물을 적당량 드시는 겁니다. 현미밥, 보리밥, 잡곡밥 반 공기에서 한 공기 정도가 좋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는 겁니다. 단백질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줍니다. 달걀, 생선, 두부, 낫또 같은 콩 제품이 훌륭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칼륨과 항산화 영양소를 드시는 겁니다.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춥니다. 토마토, 바나나, 브로콜리, 시금치에 많습니다. 최영호 전문가가 강력 추천하는 뇌혈관 청소 식단 세 가지. 일. 토마토 달걀 요리 샤크슈카 응용. 이 요리는 지중해식 식단의 장점을 담고 있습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고 달걀은 완전 단백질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양파와 마늘을 올리브 오일에 볶아 향을 낸 후 깍둑 썬 토마토를 넣고 끓여 소스를 만듭니다. 약불에서 십 분 정도 푹 익혀 토마토에서 즙이 나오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토마토가 부드러워지면 달걀을 깨뜨려 올리고 뚜껑을 덮어 오 분 정도 익힙니다. 통밀빵을 곁들여 드시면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 이. 아보카도 낫또 비빔밥. 이 식단은 일본 장수 마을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을 응용한 겁니다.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낫또는 나토키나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어 혈액 점도를 낮추고 혈전 형성을 억제합니다. 현미밥 위에 아보카도 반 개, 반숙 달걀 한 개, 그리고 끈적하게 저은 낫또를 올립니다. 김가루와 들기름 한 바퀴, 그리고 짜지 않게 간장 한 숟가락으로 간을 맞춥니다. 들기름의 오메가삼 지방산이 혈관 건강을 더욱 지켜줍니다. 삼. 참치 김치 오트밀죽. 한국인 입맛에 딱 맞으면서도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 식단입니다. 오트밀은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줄여줍니다. 참치는 고단백 식품이며 오메가삼가 풍부합니다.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양파와 당근을 볶다가 깨끗이 씻은 김치 건더기 한 줌과 방울토마토 일곱 개 정도를 넣고 볶습니다. 오트밀 다섯 큰술과 기름 뺀 참치 한 캔, 그리고 채소 육수를 넣고 걸쭉해질 때까지 오 분 정도 끓입니다. 싱거우면 간장으로 아주 살짝만 간을 맞춥니다. 평소 찌개에 밥 말아 드시던 분들, 이 죽으로 바꿔보세요. 속도 편하고 혈관도 지킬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아침 식단이 무엇인가요? 혈관 건강을 위해 바꿔야 할 식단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보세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뇌졸중을 예방하는 기적의 아침 습관 일곱 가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만 세 줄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누운 상태에서 일 분만 호흡하고 천천히 일어나야 혈압 급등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아침 첫 음료는 미지근한 물 한 잔입니다. 끈적해진 혈액을 맑게 만들어 혈전 생성을 억제합니다. 셋째, 아침 식사는 반드시 하되 건강한 탄수화물, 단백질, 항산화 식품을 조합하세요. 토마토 달걀 요리, 낫또 비빔밥 등. 이 일곱 가지 습관을 순서대로 하는 것이 처음엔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 일만 하세요. 삼 일만 하면 몸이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칠 일이 지나면 습관이 됩니다. 세 개월이 지나면 혈압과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화됩니다. 강민호님처럼 세 개월 만에 혈압이 일만 오천오백구십오에서 일만 삼천팔십으로 떨어지는 기적을 여러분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하루아침에 오는 병이 아닙니다. 수년간 쌓여온 혈관의 피로가 어느 날 폭발하는 겁니다. 매일 아침 일 시간의 작은 선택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의 건강을 바꿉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내일 아침 알람이 울리면 딱 일 분만 누워서 호흡하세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혈관은 감사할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아직 모르는 소중한 가족, 형제, 친구분들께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이 보낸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더 깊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뇌졸중 막는 아침 습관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